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
주님의 길은 올바르다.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. 호세아 십사 장 구 절입니다. 여러분이 지금도 그렇게 하는 것과 같이 서로 권고하고 서로 북돋아 주십시오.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일 절입니다. 누군가는 오늘 당신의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배제되어 더 이상 믿을 수 없고 의심에 가득 차서 괴로워합니다. 오늘 당신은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. 그 이웃에게 다가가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에게 행하신 것처럼 행해야 합니다. 린돌프 바인게르트너입니다.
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